네, 말씀드린 순간
오, 자, 발.
샌드위치
그나마 다르고 토막내기 전멸.
한 전멸 하나 남았죠?
아!
아!
팝을
오?
이득을 좀.
이거는 근데 자 쉔궁도 봐야 돼요.
야, 이거!
근데 어?
네, 계속 때려버려!
바로 녹을 확률이 높죠? 어, 한, 한 턴 버티나요?
네, 본체네!
쉔 와요.
와, 살렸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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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살렸고, 선플라워 역공! 역공! 선플라워!
와우.
자, 엄지전사!
그리고 신드라 와요.
자, 그리고
어?
네.
봐야 됩니다. 여기까지. 어, 한 번 더.
자, 하지마, 아직 안 끝났다.
오, 더블 킬!
더블 킬!
오. 레넥톤 와요.
자, 렉도 오죠?
오!
자, 용은, 자, 리...
부패사슬!
어, 그럼 드래곤을 다시?
자, 그럼 밀어내고 그리고 먹었어요!
드래곤 버스트? 예, 근데 체력 관리.
그런데 체력 관리가 안 돼요.
뒤에, 뒤에 동선에
체력 관리가!
쉐, 쉐, 쉐.
도발
체력 관리가 안
와.
긁었고,
돼요! 진영 무너졌습니다. 이거는!
한 명 전사 엄티도 버틸 수 있나요?
살 사람만
로치가.
룰루도 위험하고요.
살자.
삼, 삼 데스 나오는 것
네,
이거
같은데요?
네, 주먹으로 땅만 쳐도 이거 올해도
쫓아가서.
아야!
아야, 스노우플라워까지 전사.
그리고 여기가 어디야?
처형.
그래.
그리고 탑캔치가 있어서 위기에 빠지면 또 한번 세이브해줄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도
자, 어, 잡았어요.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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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테디.
아니, 그 와중에 리신을 저격했어요.
와!
네.
또 많이 벌어졌고.
어?
어?
이거.
하나 더, 더, 파 계속 때려.
아, 이거는 아, 또 하거든요.
그래도
자,
자, 공이면 텔로 넘어가지.
엄티가 엄티가 점멸 있어요.
벽을 막으면.
엄티 점멸 있어요.
자, 소환이 들어오긴 왔는데 소환 때리고 있죠. 소환 때리고 있고요.
네.
자,
어?
자, 부야사들.
부패사슬.
바로 프리 딜.
자, 그런데 이거는 구원 받았고 구장! 구장!
어, 버텼어요.
구체!
버텼어요. 어, 그리고 점멸을 자 수은 쓰고 버티고.
어, 자, 그런데 어, 테디가 도발자면 손! 그리고 딜 할 수 있느냐? 딜, 딜, 딜!
자, 어, 자 여기서 여기서 솔 점멸
비벼지나요? 자, 한 번 더 봐야 돼요. 한 번 더 봐야 돼요. 앞점멸, 앞점멸!
자, 실패, 실패, 아!
앞점멸 테디!
사 대 삼!
여기서
와, 더블 킬!
마지막에!
이 정도면 진에어가 진짜 잘 싸운 거라고 봐야 됩니다.
우와.
앨리스 못 넘어와요. 점멸 써?
네.
자, 어?
그냥 점멸 썼죠? 도발 피했고 앨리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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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티 엄티.
자, 그래서 앨리스가 딜중지 이천이에요.
자, 딜, 일, 천백!
아우!
어, 근데
자, 걷어쳤고, 어?
천백에서!
애쉬가 일단 바로 죽었어요.
먹어, 먹긴 먹었어요.
애쉬가 바로 죽었거든요.
그런데 애쉬가 바로 죽어서
네.
이거 진에어 진에어.
싸움을 볼까, 싸움 볼까, 싸움, 싸움, 싸움! 엣, 엣지 먹고, 엣지 먹고 튀면 되는 거죠.
어? 이거는 콩두 입장에서 바로 먹었다 그래도 이득이 아니에요 지금.
네.
편하게 압박을 하기가
살! 자, 구단쪽!
어, 그래도 뭐 바로 녹지만 않으면 포탑에 끼고 있기 때문에.
네. 네.
엣지!
오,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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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이거 방금 되죠?
와! 어? 안 좋아요!
로치! 로치 전사!
어? 근데 엣지가 살긴 살.
엣지 실패!
근데 근데 쏘쳐서 빠지고요.
네.
여기 점사에서 잡아버리면
쉔 버려질 것 같죠?
네, 띄운 다음에 그냥 바꿔버리고.
와!
이게 하필
자, 자 대지 이스택의 화염 하나라서 치면 금방 없어져요.
그냥 대놓고.
친다, 친다!
금방 없어져요.
자,
금방 없어져요.
어, 이번엔 달라, 또 빨간 팀
자, 이거는 엘리스가
먹었고요.
먹고요.
먹었고요.
싸움은요.
자, 구도 봐야 돼요.
이거 구도가 좀, 네, 콩도 구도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엣지솔 딜로스가 좀 있거든요. 예, 딜로스가 심각합니다.
네,
지금 보시면 예, 엣지와 어 이게
한 턴 더 보긴 해야 되는데,
네.
자, 어 여기서 한번
자,
길막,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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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예,
자, 넘어가면 되고요.
그렇죠.
어? 다 빠지네?
지갑 변동, 어, 예, 안 들어갔고요.
네. 아, 돌팔매!
어떻게든 kiting하면서 좀
네.
네,
kiting.
아, 답답하다 땡겨!
어, 어, 안 들어갔어요.
어디 가세요?
그렇지,
롱치가 들어왔어요.
예, 와 이게
소서사.
네.
하필 탈리아가 위협을 가하는 타이밍과 쉔이 겹치는 바람에 어,
자, 스탠! 야! 이후에 하나
아, 이렇게
그리고
남고!
되면
그리고
네!
제대로 들어갔어요.
보고 위험! 보고!
테디 프리딜 테디 프리딜이에요.
보고!
그러니까 밀고 가면 못 막죠 이거.
네.
네, bottom 억제기가 때리고 있긴, bottom 억제기 앞까지 미니언이 전진한 것 같긴 한데 그거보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진 게 이거 대지 두 개라서 엄청 빨리 깨고.
아이고. 네. 바로 먹고. 네. 아, 공성 스페셜리스트 진에어!
자,
지네요.
네, 쌍둥이 타운 깨고!
이거 이대로
점사
펀치!
이대로 어 그런데
점사 점사
네, 쏘리!
아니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점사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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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봐야 돼요.
어 점사
마지막!
자, 넥서스, 넥서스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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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넥서스
아우 그냥 테디가
깼어요.
점사!
치.
이제.